자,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 년 십일월 이십육일 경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경기는 페페님 대 카바티나님이고요. 이번에 잠깐, 자, 이번 맵은 지금 연못가든 대회 맵이고요. 버전 네 번째 버전 맵입니다. 라인벨님이 수고스럽게도 만드신 맵이고요. 예전에 초기 버전에는 입구가 두 개였었는데요. 이번에는 한 개로 크게 문이 하나 있고 그 다음에 양갈래로 나눠집니다. 뒷문은 없고요. 입구가 일단 넓기 때문에 음, 뭐 어떤 종족이든 크게 연관이 없을 것 같아요. 상관이, 상관이 없을 것 같고, 자, 일단 페페님은 <clears throat> 흑마술파, 그리고 카바티나님은 해방하셨습니다. 참고로 맵이 좀 넓어요. 많이 넓기 때문에 게임이 조금 길어질 수 있다는 점, 물론 팔 인 맵인데도 불구하고 맵이 크기 때문에 좀 거리가 멀죠. 이게 맵으로 봤을 때는 맵으로, <laughs> 맵으로 봤을 때도 멀어 보이는데, 예, 상당하죠. 자, 정령사가 많이 올 거 대비해서 정령사 대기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아, 이걸 못 잡네요. 까비. 뭐 정령사 두 마리가 아닌 이상 못 잡죠. 격투가 말고 정령사가 있었으면 잡았겠지만 그게 아니니 잘 모르겠죠. 자, 도둑 레벨업 바로 하고 있을 것 같고, 도둑과 흑마술사를 레벨업 하고 있나요? 잼이 안 줄어드는 거 보니까 레벨업 아직 안 하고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첫 번째 멀티할 때까지 레벨업 안 하는 건가요? 제가 지금 흑마를 잘 몰라가지고. 참고로 흑마는 레벨업 할 때 잼이 사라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민간인은 영향이 없고요. 전태 인간으로 경찰, 정찰 가고 있는 모습이고, 마녀 독불이, 아, 피를 채워드리네요. 자, 정령사는 어, 무조건 필수고요. 공수 나왔습니다. 성령사가 없어서 피를 못 채우고 있네요. 파이어웨폰은 계속해서 꾸준하게 걸어줘야 됩니다. 만화 차면 바로 걸어주고, 만화 차면 바로 걸어주고, 반복 작업을 해주셔야 됩니다.
특히 두 마리가 아니라 한 마리일 경우 더 그렇게 해주셔야 되고요. 입구가 하나인데 양갈래로 세 갈래로 나눠지죠. 입구 크게 하나에 이렇게 세 군데로 나눠집니다. 아, 이거 많이 위험하죠. 자, 지금 해방은 정찰을 못 갔을 겁니다. 이게 해방이 정말 정찰하기 힘든 종족입니다. 정찰 유닛인 격투가가 그렇게 싼 편도 아니고 그렇게 강한 것도 아니고 <clears throat> 그렇다고 해서 이속이 뭐 일 티어 중에 해방이 유일하게 가장 빠른 유닛이 격투가라서 정찰을 보내는 거지 뭐 몸빵이나 이런 거 다 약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가격이 싸기를 하나, 가격도 한 육십에서 육십오 원인가 그런 걸로 알고 있습니다. 금이 비싸죠. 그렇기 때문에 정찰을 함부로 가다가 또 죽으면 그건 그거대로 경험치를 많이 주거든요. 격투가. 자, 이제 위치 파악했죠? 이대로 물가로 가야 살아남을 수 있는데 죽을 것 같습니다. 흑마술사는 멀티에 있습니다. Amazing Grace. 죄송합니다. 자, 아무튼 해방군은 지금 유닛이 많이 모였어요. 궁수 셋이나 모였고요. 건물 돌아가고 있는 거 맞나요? 제가 이게 마을회관이 돌아가는 게 이게 맞나? 국기에 가려져 있어서 잘 안 보이네요. 원래 이렇게, 아, 맞네요. 건물 돌아가는 게 이게 돌아가는 게 맞네요. 소환사 뽑자마자 돌아가죠. 그럼 레벨업 하고 있겠죠? 상련사랑 궁수랑 둘 다 레벨업 하고 있을 겁니다. 자, 그러면서 세 번째 멀티 조심스럽게 몰래 하고 있는 모습이고, 자, 이걸 또, 야, 아, 이렇게 보면 안 보이나요? 여기서는 안 보이는 것 같네요. 하지만 전사는 이미 이 해방부대는 봤겠죠.
흑마도 몰래 멀티. 자, 들켰죠? 늦었습니다. 이미 격투가 나오기 전에 죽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도망가고. 자, 일단 소환사가 나왔거든요. 그 말은 대도나, 그렇죠. 대도가 나왔다는 소리죠. 시작부터 계속 꾸준히 레벨업 해준 것 같고요. 자, 본진 비는데요. 아, 네, 명궁 나왔습니다. 명, 영웅명궁. 어, 네, 기사 뽑고 있고. 지금 소환사가 아니라 사제를 가셨네요. 하지만 이 사제는 레벨업 계속하고 있겠죠. 사제의 장점, Destroy Only가 늑대인간, 즉 변형인간들을 어, 석화시킬 수 있습니다. Turn Undead로는 성령사의 Turn Undead로나 주교의 홀리크로스로는 석화가 안됩니다. 대체 홀리크로스는 왜 석화가 안되는지 모르겠는데, 홀리크로스는 그냥 Turn Undead에 피 채워주는 정도밖에 안됩니다. 적어도 Destroy Unholy랑 동급의 석화를 시켜줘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긴 하는데, 악마계는 석화를 못 시켜도 변형인간계는 주교 홀리크로스나 엔젤라이트의 크로, 홀리크로스로 석화돼야 되지 않나 개인적으로 한번 생각해봅니다. <clears throat> 자, <clears throat> 멀티에 병력들이 지키고 있죠. 하지만 늑대인간들이 좀 많아요. 사제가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일단은 <clears throat> 대도. 자, 페페님이 핵전사와 대도, 그리고 네 번째, 다섯 번째 멀티까지 하고 있네요. 자, 해방은 지금 음, 원래 멀티 일단 찾아간데 어, 죽여야죠. 그렇죠. 레벨 삼이기 때문에 상성이라 해도 해방군의 격투가가 집니다. 왜냐면 레벨업이 무섭거든요. 레벨 높은 게 장땡이요. 자, 서로 위치를 파악했으니까 바로 러시 가야겠죠. 음, 기사가 잘 못 가는 것 같은데 돌아서 가나요? 아, 아니네요. 아예 음, 멀티 한 쪽에 기사를 가서 기사를 양산할 것 같고요. 조금 멀티를 좀 더 해방이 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 한번 붙자.
Destroy only. 어, 이거 야, 기사로 늑대인간 잘 정리했어요. 매직 헬카 맞은 기사. 아, 이거는 살아 돌아가기 어렵습니다. 개인적으로 좀 안타깝습니다. 늑대인간 조금만 썰고 도망갔어야 되는데, 물론 뭐 도망가는 길 자체가 어렵긴 했지만 그 후속 병력이 없는 게 좀 아쉽습니다. 이렇게 되면 레벨업만 해준 꼴이 돼버리기 때문에 하, 안타깝고요. 아, 네, 매직 헬카 소환사 만화가 많네요. 자, 격투가가 멀티를 견제하러 갑니다. 물 위를 걸을 수 있다는 장점을 내세워 마음껏 휘저을 수 있죠. 한 방. 참고로 해방군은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다 남자밖에 없습니다. 여자 역해가 없어요. 얘도 남자입니다. 왜냐면 얘가 전직해서 사제가 되는데 사제가 남자죠. 남자가 전직해서 주교가 되는데 그 주교도 남자고요. 해방군의 여자 유닛은 딱 하나. 공주밖에 없습니다. 공주. 그것도 히든 유닛이죠. 거의 대전 맵에서, 대전 게임에서 나오기 불가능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매직헬카 한 방이면 일 티어 유닛들은 다 죽습니다. 자, 투명궁. 기사가 레벨 칠이 나오나요? 그럼 얘가 레벨 팔이나 소리고요. 레벨 팔 명궁은 명궁, 궁수 뽑으면 레벨 육이 나오나? 칠이 나오나? 기억이 안 나네.
자, 한번 보겠습니다. 레벨 칠이 나오네요. 레벨 팔 명궁은 상당히 높죠. 자, 이 명궁이 무섭습니다. 참고로. 자, 매직 테크 없나요? 명궁은 흑마한테 강, 정말 강력한 유닛 중에 하나입니다. 아, 하지만 명궁과 뭐죠 이게? 대도. 대도 유닛이 또 명궁에 비해 물론 약하긴 한데 도망가는 명궁 잡기엔 딱 좋죠. 방막을 좀 할 필요가 있는데 음, 뭔가 컨트롤이 좀 안타까운 카바티나님의 해방입니다. 사제 주고. 참고로 화면 전체 클릭은 X 버튼입니다. 내 이 화면에 모든 유닛을 한 번에 클릭하고 싶다, 전체 선택하고 싶다 할 때는 키보드 X 버튼 또는 T 버튼이죠. T 버튼을 누르시면 전부 다 유닛이 선택이 되고요. 그 선택된 유닛에서 만약에 유닛 숫자가, 참고로 전체 선택은 아, 유닛을 선택할 수 있는 폭 수는 스물넷. 그러니까 예를 들면 전갈이 스물네 마리, 스물다섯 마리 있어도 스물넷밖에 안 잡힙니다. 스타크래프트 원 기준으로는 한 부대, 그래 부대라고 하죠. 부대가 한 부대가 열두 마리인데 거울전쟁은 스물네 마리가 한 부대입니다. 그러니까 근데 그 상황에서 만약에 여기서 열다섯 마리 정도의 X, X 버튼 눌렀을 때 열다섯 마리, 그리고 다른 곳에 내 유닛이 있는데 거기도 X 버튼 누르면 같이, 그러니까 기존에 유닛 선택했던 유닛도 같이 연달아서 플러스로 유닛이 선택됩니다. 어, 이 점 어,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은 팁이라서 제가 말씀드립니다. 혹시나 방송을 보고 계시다면 어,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상당히 유용하겠죠. 아, 네, 마기사의 Fearsome Terror 상당히 보기 드문 스킬입니다. 이게 뭐냐면 방금처럼 범위 검은색 원반이 이렇게 생겼는데, 이게 되면 내 유닛을 내가 컨트롤 못하고요. 이속 저속 다 느려지면서 순간, 순간에 뒤로 도망가게 되는, 그렇게 되는 상황이 됩니다. 컨트롤이 못하고요. 그 유닛이 뒤로 도망가게 됩니다. 도망가는 기준은 아마 Fearsome Terror 기준인 것 같긴 한데 정확하게 기준은 모르겠는데 방향은 어쨌든 내가 컨트롤 못한다는 것만 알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레벨 십일 명궁. 어, 이거 살려보내야 되죠. 십일 명궁이면 십짜리 기사가 나오거든요. 아, 네, 헤이스트 캐맨, 아, 명궁. 아, 네, 도망가는 흑마수파 정확하게 들어갔습니다. 자, 명궁이, 이 명궁이 레벨이 십일이기 때문에, 아까 어디 갔노? 십일이기 때문에 기사 뽑으면 레벨 십, 즉 성기사가 되죠. 바로 최종 티어 갈 수 있는 유닛이 나옵니다. 근데 최종 티어라고 해봤자 마법기사가 제일 해방구대에서 쓸만한 캐릭이고요. 아니면 창기사. 마법기사가 제일 유능합니다. 아, 네. 연금술사가 많아요. 둘, 셋, 넷. 거의 뭐 풀버프죠. 이거는 보기 드물고요. 마녀도 상당히 많습니다. 자, 지금 페페님에게 상당히 유리하게 게임이 흘러갑니다. 지금 이 상황에서 기사는 어, 창기사 전직, 성기사도 하나 전직했으면 하는 생각이 드네요. 자, 멀티 하고 있습니다. 흑마수파 점점 올라오고요. 이거 상당히 강력하죠. 제가 누누이 게임마다 볼 때마다 늑대인간 매직 웨폰 볼 때마다 얘기하지만 매직 웨폰 걸린 늑대인간은 사기입니다. 사기. 데미지가 이십오에 이십오, 오십이죠. 여기서 비스트 버서커라고 해서 광폭화, 즉 내가 컨트롤하지 못하는데 미쳐 날뛰는 아군 적군 피하 식별 없이 공격하는 어, 비스트 버서커를 쓸 경우 데미지가 더 올라갑니다. 중복이 될 거고 이거죠. 매직 웨폰 걸렸으면 이게 데미지가 기하급수적으로 올라갑니다. 자, 기사를 많이 뽑으셨는데 기사 상성이 전갈입니다. 그래서 명궁으로 어떻게든 재미를 봐야 되는 상황이고요. 자, 드래곤은 아직 멀었나요? 아, 드래곤 대신에 구렁이를 뽑고 계십니다. 자, 구렁이 <laughs> 악령도 그렇지만 구렁이를 막기가 어렵습니다. 해방군이든 악령이든.
구렁이가 만약에 다섯 마리다. 매직 웨폰 다 걸려있다. 그러면 뭐 웬만하면 막기 어렵죠. 뭐 악령과처럼 해골전사나 해골기사가 무한히 나오는 애들이 아니고서야 쉽지 않습니다. 어, 지금 잠깐 카바티나님이 <clears throat> 뭔 일이 생겼는 것 같아요. 편집 좀! 근데 편집을 제가 할 줄 몰라요. 그냥 그럴까 그냥 봐. 자, 경기 재개 시작되었습니다. 자, 캐맨 기사와 창기사 한꺼번에 러시가는데, 자, 이게 거미가 상당히 많죠. 이 거미 위치, 어우, 징그럽다. 거미 상당히 많습니다. 자, 이거 이렇게 되나요? 이걸 아, 네, 참. 흑기사가 나왔는데 흑기사도 그렇죠. 창기사한테는 안 됩니다. 아, 여기서 이렇게 되면 얘기가 달라집니다. 이 거미의 거미줄이면 다 붙죠. 어, 언제 흑기사 나왔네요. 바로 벌티가 아니라 본진으로 들어가는 모습입니다만, 아, 기사 한 마리 겨우 살려 돌려 보냈습니다. 아, 큰 성과는 못 얻었어요. 아, 여기서는 제가 저쪽만 본다고 이쪽을 못 봤는데, 어, 러시 막은 것 같아요. 데리고 온 건가? 자, 유닛이 쏟아져 나오죠. 구렁이, 대마, 대마, 흑기사, 구렁이. 어, 경기가 상당히 흑마스카한테 유리한 쪽으로. 네, 환술사 나오고요.
또 대마. 자, 대마로 대마 흑기사 조합 상당히 무섭죠? 거기다 거미까지 있으니. 흑기사는 참고로 보조 마법 무효가 받기 때문에 이게 뭐냐, 상태 이상, 즉 버프, 디버프 다 안 걸립니다. 그 말은 뭐냐면 거미의 공격인, 아, 거미의 그 거미줄도 아군 적군은 원래 같이 이속, 경공속 다 느리게 하는데 그 영향을 받지 않습니다. 아, 구렁이 죽습니다. 구렁이는 참고로 물기를 걸을 수 있죠. 아, 네, 이렇게 되면, 아, 네, 술소환. 아, 버프가 없는 나르소환은 약하죠. <clears throat> 해방도 이래서 결국에 마법사 필요합니다. 흑기사, 구렁이, 거미 이런 식으로 막을 방법이 없습니다. 현재로서는 정말 말다 소환, 즉 신수사하고 마법기사가 있지 않으면 와, 정말 막기 어렵고요. 이걸 막으려면 장로의 라이트닝 썬더 또는 신수사의 십일 reflect 데미지, 그 리미, reflect 마법 소환, 그거나 이런 대마법이 필요합니다. 네, 흑기사하고 구렁이하고 유닛들이 쏟아져 나오죠. 거기다가 마기사도 있습니다. 와, 그 많은 기사들도 흑기사한테는 안 되네요. 흑기사, 흑기사가 진짜 너무 무섭, 무섭네요, 이럴 때. 자, 마법기사를 부랴부랴 뽑고 계시지만 지금 돈이 없어요. 금이 모자르다 이 말입니다. 금이. 자, 여기도 이제 다 떨어지고. 자, 이제 자원이 거의 바닥을 드러내고 있는 이 시점에 마법기사가 많이 나오지 못합니다. 음, 참고로 구렁이 탐지자입니다. 시야도 엄청 넓어요, 얘가. 그렇기 때문에 마기사 그냥 잡고요. 마법기사 그냥 잡고. 아, 여기 막 피어 선태로 헤이스트 다 풀리죠. 이런 식으로 흑기사는 이속, 저속, 공, 그런 거 영향 하나도 안 받습니다. 그냥 밀어붙입니다. 자, 줄리오 홀리크로스. 어, 멋있네요. 디스트로이 언홀리랑 같이 나왔는데, 자, 최후의 발악을 해보지만 결국 지지. 경기 시간 이십사 분 고생하셨습니다.